여기가 서대전역으로 가는 아주 엠마우스 길입니다. <laughs> 왜냐하면 제가 맨날 주로 저녁 때쯤에 여기서 아주 좋아하는 카톨릭 성가 중에 엠마우스라고 있어요. 원선호 신부님이 작곡하신 건데, 정말 멋진 노래죠. 서산의 노을이 고우나 누리는 어둠에 잠겼사오니 우리와 함께 주여 드시어 이 밤을 쉬어가시옵소서. 주님의 길만을 재촉하시면. 이 대목에 가면 전 항상 눈물이 나요. 그렇죠? 주님의 길만을 재촉하시면 어느 세월에 또 배우리까. 그렇죠. 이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니 아무튼 누구든지 사랑하는 사람이든지 세상살이가 너무 바빠서 다 그냥 제 갈 길을 가는 거죠. 그래서 안쓰럽다, 저는 그런 생각이 자꾸 들어요. 세상살이가 너무나 안쓰러운 거죠. 그럴 필요가 전혀 없는데 그냥 습관처럼 관성처럼 세상살이를 너무 힘들게 살고 있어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마다 이렇게 떠나야 됩니다. 자꾸 떠나서 쉬고 또 쉬고 아주 쉬고. 올 스승님의 그 언젠가는 그 34편에 이렇게 편하게 쉬어도 될까? 된다. 이렇게 아무 일도 안 하고 놀아도 될까? 된다 말이죠. 그렇죠? 이 모든 게 다 근심 걱정도 습관이란 말이죠. 세상 일에 얽매여서 스트레스 받는 것도 습관이에요. 물론 사회적인 제약이기도 하지만. 그래서 우리가 마음의 속박에서 벗어나면 그게 바로 빛의 그리스도입니다. 온전히 생각에서 벗어나고 순수의식에 이르면, 원래 우리가 순수의식 자체인데 온갖 생각들이 거울에 때처럼 끼어 있잖아요. 그 거울의 때를 깨끗이 닦으면 원래 순수하게 빛나는 순수의식 자체죠. 그리스도 의식이죠. 그렇죠? 신의식입니다. 육체의식이 다 사라진, 맑고 맑아서 밝고 밝아서 결국은 빛나게 됩니다. 이게 수행의 끝이에요. 밝게 빛나면 다 되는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